둔 독재자 소환. 두둔. 가자, 펭아 독재자. 툭툭. 가자. 다 없애버려. 완전 펭아랑. 가, 이번엔 두 번째 가자. 펭아 발키리. 펭아 발키리. 펭아 발키리랑 됐다. 독재자랑 펭아 발키리. 가자. 펭아군단. 저기 있는 군단을 다 처치해. 독재자랑 입봉망치면 다 없애버리고 독재자 발키리 발키리 3만원짜리 발키리 공격 포션 보겠습니다. 우와, 쌍검맨 혼자서 거의 다 죽이고 있고 이겨버리는데? 발키리 독재자다. 잠깐만. 오, 너무 많이 몰려. 피 아주 안 깎이고. 그럼 독재자를 도와줘야겠어. 좀만 기다려. 내 성에서 그 녀석을 데리고 올 수밖에 없는 건가? 호이. 레벨업, 난 레벨업 좀 하고 걔를 데리고 와야겠어. 걔를 하게 하던 발키리는 저기서 잘 내고 있고. 나와라. 둔. 날 왜 부르는 거야? 귀찮은데. 아, 진짜. 나왔나? 펭아 흑마 목사. 내 최대 필살기다. 펭아 흑마법사. 공격 포션 보러 가자. 아니, 독재자가 어쩔 수 없다. 이 흑마법사가 다 처리를 할 수밖에 없는 거다. 완전 사기인데. 그냥 멀리서 그냥 완전. 와, 잠깐만. 결국으로 후후후후. 어디 갔지? 너한테 성대가 오는데 팍팍 세 명을 그냥 아주 아주 간단하게 다 4명 5명 몇 명이지? 어둠의 마법사 그냥 이 몇 명을 그냥 한 번에 다 처리하고 있고요. 우와, 화난 NPC 저거 10렙짜리인데 혼자서 이거 처치하면 완전 사기인데? 안 되네? 야, 계속 소환하는데 잠깐만. 여기서 레벨 1 기사 잠깐만. 네가 레벨 1이 나오면 레벨 9 거인 빨리 어둠의 마법사를 도와줘. 발키리 소환했다. 레벨 30 발키리 가자. 발키라. 우와, 잠깐만. 어둠의 마법사 발키리. 발키리가 좀 사기네. 그러면 업그레이드를 하러 가자. 내 성에 들어갔다. 엄청나게 힘들게 만든 내 성. 두둔. 그러니까 업그레이드를 하러 가야 되는데 보면 그다음에 얘를 풍선 업그레이드. 왜 이렇게 돈이. 마법사, 마법사. 마법사 해야 돼. 방패. 궁수 됐어. 1렙짜리 있나? 9렙 1렙. 잠깐만. 아니, 9렙 찍고 가자. 두 번째. 발키리 성으로 간다. 저기 위에. 여기로 간다. 여기 생각해보니까 업그레이드 안 했는데. Spearman 5,000원! Spearman 잠깐만, 나 몇 원 있지? 어쨌든 못 사. 아, 잠깐만. 발키리 그거 레벨업 하러 가자. 몇 렙이냐? 30이지. 여긴가? 삼각대, 삼각대. 하나도 구매 안 했어. 아, 진짜. 발키리. 오, 됐어. 됐다. 이 정도 실력이면 이제 두 명 다 뿌려서 세 명 다 뿌린 다음에 팽이랑 결투해도 되겠는데? 레벨 100 독지자 소환. 팽이랑 이제 결투하러 가자! 갑니다. 와라! 와라! 가자! 너도 나와! 팽이 잡으러 가자! 가자! 다음 편에 계속.